안녕하십니까. 서용찬의 뉴스 해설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백팔십삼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거제시가 시의회에 제출한 추경 예산안 수정안이 지난 십팔 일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추경 예산은 당초 예산이 정해진 후에 생긴 여러 가지 사유로 변경하는 예산을 말합니다. 거제시는 당초 예산보다 삼백육십오억 원이 늘어난 육천팔백삼십삼억 원의 추경을 편성, 거제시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추경예산 세입세출 예산안은 이날 오전 예산안의 일부를 삭감하는 내용으로 표결에 붙여져 부결됐다가 시의회가 오후 다른 수정안을 마련해 통과시켰습니다. 논란은 거제시가 제출한 예산안에 미등록 경로당의 개보수를 위해 천오백만 원의 예산을 책정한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거제시는 대상 경로당이 경로당의 등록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한 사실을 의회에 숨겼습니다. 문제의 경로당이 거제시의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등록 경로당이어야 하는데 해당 경로당은 보일러와 화장실이 미흡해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시는 경로당 측에서 구두로 시설 개선을 약속했고 시설이 개선되면 등록시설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를 염두에 두고 예산심의에 올렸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한기수 의원은 지원 요건을 갖추지 않은 시설에 구두로 약속한 사항을 근거로 예산을 심의에 올린 것은 행정 절차를 완성하지 못하며 시 예산이 공무원의 쌈짓돈인 양 입맛대로 바꾸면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예결위가 제출한 예산안은 표결 끝에 부결됐습니다. 추경 예산안이 부결되자 의회는 정회와 비공개 회의를 연 끝에 속개된 오후 회의에서 문제가 된 경로당 예산을 삭감한 다른 수정안을 상정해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 본회의에서 기본적인 행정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 미등록 경로당 개보수 지원비가 어떻게 해당 상임위와 예결산 심의를 통과해 본회의까지 상정될 수 있었는지 의구심이 생깁니다.
취재 결과 반대 의원이 찬성 의원들의 표에 밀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물론 여당 소속 의원들이 담합을 했는지 또 집행부의 거수기 노릇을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상임위에서 반대표를 던진 의원들은 모두 야당 소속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본회의에서 부결된 수정안을 같은 회기에 다른 수정안을 상정 통과시킬 수 있느냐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의회 회의 진행 절차에는 수정안은 원안을 수정하는 것으로 회의체에서 수정이 가능한 시점까지 제출하면 되는 것으로 보는데, 이는 원안에 대한 토론 종결 전까지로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안이라면 당초 시가 제출한 예산안이 아니라 상임위와 예결위에서 심사한 수정안을 원안으로 보아야 한다는 해석입니다. 수정안의 요건을 갖추려면 본회의 심의 과정에서 의원들이 수정안을 의장에게 서면으로 제출하거나 상임위에서 수정 보고된 안이어야 합니다. 해당 안이 부결되더라도 의회는 새로운 안을 발의해 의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차나 시간적으로 해당 회기에, 해당 회기에 안건을 다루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시의회가 추경 예산안 부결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막기 위해 다른 수정안까지 급하게 상정 가결시켜 집행부의 거수기가 된 것 아니냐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거제는 조선위기로 중앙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거제가 마치 유령도시로 변하고 있는 것처럼 국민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늦은 밤 고현사거리 음식점에 손님들이 줄을 잇자 이번에는 조선불황의 시름을 근로자들이 술로 달래고 있다는 기가 찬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거제는 아이엠에프를 비켜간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선산업이 위기에 처하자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면서 일어나고 있는 과장 왜곡 보도의 한 단면입니다. 인간이 두려워해야 할 적은 가난이 아니라 염려라고 합니다. 장마 때 가뭄을 대비하고 가뭄 때 홍수를 대비해야 합니다. 까다로운 정치는 범보다 무섭다는 고사가 생각납니다. 현장에서는 조선 위기를 외치는데 정부는 뚜렷한 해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답은 현장에 있다고 합니다. 조선 위기 극복을 위해 정부와 노사 모두가 지혜를 모을 때입니다. 감사합니다.